천연가스 가격이 한창 지지부진하고 있는와중에 8월자 EIA의 천연가스 전망 보고서가 발간되었는데요. 제가 7월 중순부터 천연가스 선물 투자를 다시 진행한후 나온 보고서여서 미친듯이 달려가서 정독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보고서를 요약하자면 EIA는 미국이 이제 여름 피크였던 7월 중순을 지나고 나면서 8월부터는 날씨가 좀더 서늘해질 거라는 예상과 함께 천연가스 수요가 줄어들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량의 경우 7월과 같은 수준의 생산량 및 변동사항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며 최소 초겨울인 10월까지는 낮은 천연가스 가격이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EIA는 10월까지 천연가스 가격이 US$2.5를 넘기지 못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초겨울인 11월부터 난방수요 증가와 텍사스와 루이지아나의 새로 개발 되는 LNG 시설이 가동함으로 인해 수요 증가로 인해 11월부터 내년 3월 초까지 평균 US$3.1 정도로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고서 중에 약간 재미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의 7월 중순 전기 발전용 가스 사용량이 사실 7월 초반 냉방 수요로 인해 최대치를 찍고 있던 와중 허리케인 여파로 인해 텍사스 지역의 전기가 나가버려 약 100만 명 정도의 인파가 며칠 정도 전기를 사용하지 못하여 천연가스 사용량이 단기적으로 줄어들었다고 하네요. 허리케인이 프리포트 LNG만 치고 거주 지역에 피해를 안 주었으면 천연가스 가격이 한번 정말 확 튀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생산량은 2023년에 비해는 하락한 수준이지만 아직도 가격이 낮아 주요 천연가스 생산기업들은 하반기에도 어느 정도 생산량을 조절할 것으로 보여 가격면으로 호재로 보입니다. EIA는 나머지 하반기인 8월에서 12월까지 평균 천연가스 가격을 US.6 예상하고 있다고 하니 현재 투자 포지션이 US$2.0 초반대인 저로서는 어느 정도 안심이 가는 전망치였습니다. 제 투자 경과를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3개의 옵션을 들고 가고 있는데 2개는 현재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이며 나머지 하나는 수입에 아주 근접한 상태로 포지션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US 1.9 터치했을 때 무서워 죽을 뻔하긴 했습니다. 앞으로 EIA의 전망대로 US 1.6까지 상승하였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구독자 2,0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도 시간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